네, 이렇게 마지막 날이 또 이렇게 주일에 결, 걸려보기는 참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당장 내일이면은 또 이천십팔 년이 되고 일월 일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 일월 일일 하면 누구에게나 좀 기대감이 있고 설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렇게 뭔가 기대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품고 있는 그 계획들이 온전히 실천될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이끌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길 바래요. 무엇보다 영적으로 우리가 갈구하고 우리가 꿈꾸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예수 가족과 또 그렇게 예수 가족과 함께하는 그런 이천십팔 년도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많은 사람들에게 아, 장점이 있다면 또 단점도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일지라도 많은 장점들이 있다 할지라도 어, 누구에게나 단점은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단점이 있으시죠? 약점이랄까요? 어, 저에게도 많이 있지만 어, 한 가지만 좀 가볍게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시작할까요? 어, 저는 늘 우리 철웅 형제가 부러웠어요. 다리가 길어서 이렇게 그냥 서 있는데 모델 같기도 하고, 예, 본인은 전혀 못 느낍니까? 어, 그래서 아, 저렇게 다리가 길면 얼마나 좋을까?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 그 바지를 입으면 어, 왜 저기서 끝나지? 좀 더 있어야지. <laughs> 왜 저기서 신발이 보이지? 이런 생각들을 가끔 하곤 해요. 그런데 제가 그 필리핀 항공을 타고 필리핀으로 단기 사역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를 비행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팀원들이 막 불편해서 몸을 비꼬는 거예요. 막 세 시간 동안, 네 시간 동안. 왜냐하면은 아주 저가 항공이다 보니까 이 자리가 좁은 거예요. 근데 그들과는 달리 저는 아주 숙면을 취하고 상쾌하게, 그 왜 그런가 하니까 아, 이 나의 이 단점과 콤플렉스가 다 어려운 건 아니구나. 어, 나로 하여금 가끔은 나에게 유익도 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나에게 단점이 있고 나에게 약점이 있고 누군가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그러한 약점들이 있지만 그게 다 약점으로 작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것이 나에게 유익을 준 적도 있었고 나에게 큰 기쁨을 준 적도 있었다라는 사실을 아마 여러분도 다 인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성경을 보면요, 이 장점 때문에 망한 사람들이 자주 등장해요. 어, 대표적인 사람으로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에 대해서, 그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그의 굵고 긴 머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표현하는지 몰라요. 그에게 있어서도 이 굵고 긴 머리는 그에게는 큰 영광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그 죽음을 당했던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굵고 긴 머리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결국 적군에 의해서 창에 찔리고 죽게 되거든요. 그에게 있어서는 자랑이었고 그에게 있어서는 영광이었던 그것이 결국 그로 하여금 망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항상 장점만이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단점, 약점 때문에 자기를 비관하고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될까? 왜 나는 더 잘 될 수 없을까? 그렇게 비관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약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을 좌절시키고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할 때 여러분의 사기를 꺾어내리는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약점, 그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러한 약함, 약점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 것인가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적인 배경은 사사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상들, 우상들을 섬기고 또 그런 일, 그들 그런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다른 나라들을 강하게 만드셔서 그들을 또 어, 혹독한 시간들을 보내게 하실 때 그들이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하나님을 떠났구나, 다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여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 간구를 들으시고 사사를 세우시죠. 그리고 또 구원을 내십니다. 이런 아, 아주 안 좋은 사이클이 반복되는 성경 이야기가 사사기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사기, 사사도 그런 상황 중에 일어나는 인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장에 보면요, 어, 모두 다 에훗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에훗 이전에 사사가 있는데 앞, 앞부분을 보시면 사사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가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어, 무찌르고 그가 새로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 구원을 얻게 되었을 때, 그때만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야, 우리 사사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구나라는 감격과 기쁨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리 오래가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한 세대가 지나가니까 그동안, 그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던 사람들의 그 열심들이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는 겁니다. 모양은 있지만 형식만 남게 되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성경은 이러한 장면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삼 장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메소포타미아 왕이 강성해졌을 때 그를 옷니엘을 통하여 꺾게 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또 범죄하게 되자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모압 왕 에글론이라는 인물을 강성하게 만드셔요. 여러분 눈치채신 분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십이 절 말씀을 읽으면서 굳이 이렇게 두 번 적어야 되나? 그죠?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또 반복적으로 이 말을 해요. 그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요, 그만큼 이 사사기의 저자가 두 번이나 반복할 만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범죄한 사실로 인해서 하나님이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셨고 결국 이스라엘은 이 모압의 식민지 역할을, 식민지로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무려 십팔 년의 세월을 말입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부르짖는 이스라엘의 소리를 들어주셔요. 그리고 에훗이라는 사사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자, 어, 여러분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내용을 쭉 읽어보셨는데요. 에훗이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쭉 보시면서 에훗의 약한 면모를 보셨습니까? 어느 구절에 이 에훗의 약한 부분이 드러나는 구절이 있었습니까? 넉넉히 읽으셨다가 잘 모르시겠죠? <laughs> 쭉 읽으시면 에훗의, 에훗의 이런 단점이나 약함이 드러나는 구절이 없어요. 오히려 이 에글론을 단방에 제압한 용맹스러운 장수의 모습이 그려지지 에훗의 연약한 모습이랄까 어떤 단점이랄까 그런 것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어, 그럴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역시 용맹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사용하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에훗의 약한 점이 무엇인지 그의 약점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분명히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어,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아멘. 자, 에훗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는 베냐민 사람이라고 합니다. 베냐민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인원이 적은 그룹이에요. 또 어, 걸출한 이 장수들, 걸출한 리더들이 많이 배출된 유다 지파에 비하면 아주 볼품없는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다라는 거예요. 인원도 적고 인물도 별로 없고 그런 소수의 마이너 그룹에 속한 사람이 바로 이 에훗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에훗은요, 신체적으로도 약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왼손잡이 에훗이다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어요. 왼손잡이 에훗.
어, 요즘에는 뭐 왼손잡이가 많으니까 별로 신경 안 쓰는데 굳이 성경의 에훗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왼손잡이라고 쓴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지금은 왼손잡이들이 흉이 아니지만 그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기억, 기록해 놓은 거거든요. 어, 혹시 왼손잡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왼손잡이 있으세요? 저 때만 하더라도, 이런 얘기 되게 싫어하는데, 저 때만 하더라도 그 왼손으로 뭐 글을 쓰거나 왼손으로 밥을 먹으면 이 손등을 가격당하면서 야, 너 왜 그러냐 이러면서 마치 큰일 난 사람처럼 오른손으로 먹어라, 오른손으로 써라 이러면서 그랬거든요. 여러분 요즘 안 그렇잖아요. 머리 좋아진다면서 오히려 장려하잖아요. 근데 그때만 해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동양이나 서양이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왼손을 쓰는 것에 대해서 어, 그것을 흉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복 없는 자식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왼손에 대해서는 별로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오른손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비롯한 족장들이 자기의 자녀들을 축복할 때 왼손으로 축복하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오른손으로 축복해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나의 백성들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할 때에 나의 의로운 왼손입니까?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우리 여러분은 알, 그 오른손을 바른 손이라고 표기하기도 해요. 처음 들어보셔 이렇게 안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옛날 사람 같아서. 자, 성경에도 그렇지만 이 오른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긍정적인 이미지예요. 그런데 왼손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우리 모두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문화적인 편견의 대상이었고 한마디로 복 떨어지는 자식이었어요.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이 에훗을 왼손잡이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회적으로도 편견의 대상이었고 또 정상적인 교우관계도 아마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쩌면 가정에서도 별로 이렇게 좀 중요하지 않은 인물로, 마치 다윗이 그 뭐 목동 일을 하는데 아빠가 기억 못할 정도로 그만큼 존재감이 떨어지는 사람으로 어린 유년기 시절을 보냈지 않았을까 우리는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것이 하나 있어요. 왼손잡이라고 기록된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어떤 다른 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어떤 뜻이냐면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왼손잡이라고 표기할 때, 왼손잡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 그것은 어떤 뜻이 있는 거냐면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에훗이 왼손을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을 잘 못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왼손을 잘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에훗에 대해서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 얘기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그가 조막손으로 선천적인 어떤 기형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른손이 장애가 있어서 뭔가 이 오른손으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왼손을 잘 쓰게 된 사람, 그가 에훗이고 그 왼손잡이 에훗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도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이 곱지 못한 것이 현실인데 그 당시는 더더욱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을 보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장애가 있는데 그 장애의 이유를 묻기를 부모님의 죄입니까? 자기의 죄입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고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이미 더 오래전에 선조들이 가진 생각들은 어떤 것이었을까 하는 겁니다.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처럼 평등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요, 장애 가진 것만으로도 차별을 받고 마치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한 것처럼 그들은 편견을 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아주 어려운 형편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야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에훗에 대한 이야기를 보았을 때 그는 용맹한 장수였고 그 적군, 특히 왕궁을 겁도 없이 들어가는 아주 훌륭한 인물이었다고 우리는 볼 수 있겠지만 에훗의 일생을 지켜보면 그가 가진 환경과 그가 가진 어려움과 그에게 있는 장애를 생각해보면 결코 그는 유복한 유년기, 건강한 자아상을 가질 수 없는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에훗이 아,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훌륭한 인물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배제하고 이제 좀 객관적으로 성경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십육 절입니다. 시작. 네. 한 규빗 하면 이 사람의 이 팔꿈치부터 이 손등까지의 거리 길이니까 한 어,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양날 검을, 아, 검, 검, 칼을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어, 그 그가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걸리지 않고 자유자재로 빼낼 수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 아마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게다가 그의 오른손은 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왕궁에 있는 그 누구도 그가 이 무서운 무기를 숨기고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내용 우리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시작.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곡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아멘. 어, 이 장면을 대하면서 어, 아무리 그가 장애가 있는 사람이고 뭔가 이 음흉한 빛이 없다 할지라도 너무 술술 진행되는 거 아닌가 하는 거예요. 이러고 이거 영화로 제작이 되면 망, 망합니다. 그죠? 너무 쉽잖아요. 어떻게 이 속국이 한 사람이 왕을 직접 독대합니까? 어떻게 직접 나아가고 오히려 왕은 신하들을 다 내보내고 독대할 기회를 어떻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가 장애가 없는 인물이어서 오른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사람이어서 그러한 환경으로 이 에글론 왕을 독대하고 에글론 왕에게 공물을 바쳐 나아갔다면 이렇게 아름답게 순적하게 원활하게 결코 진행되지 않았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에서 오히려 술술 읽히게 되고 술술 진행되는 이 모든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분명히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에훗, 이 사람은 왼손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늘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지 않을까 우리는 여기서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대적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그에게 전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갈 때 아무리 그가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이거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뭔가는 좀 이게 긴장이 되고 쫄깃쫄깃해야 우리가 좀 볼맛이 나는데 어떻게 이게 쉽게 진행되냐 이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일을 진행해 가시는 겁니다. 그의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으로 드러나는 장면이 바로 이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내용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비록 그에게 큰 약점이 있었지만 비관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왼손을 사용하시죠. 결국 모압 왕인 이 에글론은 조막손인 에훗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고 수색하지도 않았고 그와 독대할 기회까지 주게 됩니다.
드디어 에훗은 서늘한 다락방에서 모압왕 에글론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칼을 꺼내서 에글론 왕을 제압하게 됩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최대 약점이었던 그 왼손으로, 사람들에게 놀림받고 무시당하던 바로 그 왼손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그는 이루어내고 맙니다. 자, 여러분, 그 이십이 절 보시면 모압 왕이 죽어가는 장면을 아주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좀 깨름직하겠지만 다시 한번 <laughs> 이십이 절을 읽어보실까요? 이십이 절만 시작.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아멘. 왜 이렇게 자세히 기록하는 걸까요? 그냥 찔러서 죽었더라 하면 될 텐데 뭐 칼자루가 통과하고 빼지 않아서 기름이 엉기고 뭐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했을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 눈을 크게 뜨고 목도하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너의 약점이라 이야기하였고 너 자신마저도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가지고 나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어떻게 일하는가를 분명히 보라는 겁니다. 두 눈을 크게 뜨고 어떻게 역사하는가를 분명히 보라는 거예요. 이 약, 연약한 왼손으로, 이 연약한 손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너의 오른손이 되어주신가를 분명히 보라는 겁니다. 에훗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는 경험합니다. 그 누구보다 가장 자신 없는 사람이었고 그 누구보다 가장 연약한 사람이었고 사람들과 함께 마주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의 한 장면을 오늘 이 장면을 통하여 우리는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적당히 찔러도 죽는데요, 칼자루까지 왕의 몸을 관통합니다. 사랑하는 예수가족 여러분, 어, 여러분에게도 약점이 있을 겁니다. 그 약점은 누구에 의한 약점입니까? 누가 보기에 그것을 약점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약점은 어떤 것 때문에 여러분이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나님 자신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약점이라고 보이는 것도, 세상 사람들이 그건 다 약점이야 라고 말하는 것들도 하나님은 강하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방에 선포하시기 위해서 오히려 나에게, 우리에게 약점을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난 이것만 없으면 좋겠다. 야, 나에게 이것만 없었으면 나도 훌륭한 인물이 됐겠다 라고 막 생각하는 그 부분들, 그 왜 있는, 왜 있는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에요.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고 비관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은 그것 가지고 일하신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봐요. 저 사람이 장애를 가진 게 부모의 죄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부모의 죄도 아니고 저자의 죄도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약점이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약한 이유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쓰러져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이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을 더 기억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도 우리가 보기에는 완벽한 사람 같지만 그도 질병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고린도후서 내용을 보면 그가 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육체의 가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삼 일간 눈을, 눈을 뜨지 못하거든요. 그때 얻은 이제 눈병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혹은 어떤 사람들은 간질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눈병인지 간질인지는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세 번 아주 뜨겁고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다시 기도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 괴로울 그때 사력을 다해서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좀 제거해 주십시오. 이거 좀 낫게 해 주십시오. 이것은 치료해 주시면 내가 더 뜨겁게 주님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사력을 다한 이 세 번의 기도가 끝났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할 때 도리어 강하여짐이니라. 사랑하는 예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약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기 위한 통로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약한 것은 도리어 내 안에 하나님이 강한 분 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내게 주신 것이 너무 많다. 이미 내게 베풀어 주신 것이 너무나 많다. 내 은혜가 족하다.
여러분, 그것에 자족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오히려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진실되이 의지하고 붙잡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연희가족, 예수가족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이제 마무리가 열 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계획하신 것들 많이 이루셨나요? 이런 질문 하신, 하는 사람 제일 싫죠. <laughs> 하지만 어김없이 우리는 또 계획을 세울 겁니다. 어김없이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위해 달려가기 위해 애를 쓸 것입니다. 스스로 계획한 것이든 누군가에 의해서 계획된 것이든 오늘 우리는 새롭게 뭔가를, 뭔가를 계획하고 달려갈 것입니다. 오늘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어, 늘 제동이 걸리고 늘 넘어지고 늘 쓰러지고 여러 가지 환경들로 인해서 멈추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에훗에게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붙들어서 친히 오른손 되어 주셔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은혜가 족하다. 너가 약한 것이 도리어 강하여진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기억하고 이천십팔 년을 더욱더 기쁨과 기대함과 설레함으로 맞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